봄이 찾아온 작은 마을에 네 개의 그림자가 하나씩 나타났습니다. 마흔 년이라는 긴 세월을 각자 다른 길에서 보낸 동창들이었죠. 김정호는 서울에서 은퇴한 회사원이었고, 이순자는 부산에서 식당을 운영하다 문을 닫은 상황이었습니다. 박영수는 대구에서 자영업을 했지만 빚에 시달리고 있었고, 최미영은 인천에서 교사 생활을 마친 참이었습니다. 야, 정호야. 너 정말 정호 맞냐? 의순자가 먼저 소리쳤습니다. 희끗해진 머리와 깊어진 주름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눈빛만은 여전히 스무 살 때 그대로였습니다. 영수는 배가 나온 자신을 부끄러워하며 어색하게 웃었고, 미영은 옛날처럼 수줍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게 얼마만이냐. 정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마지막으로 만난 게 고등학교 졸업식이었으니 정말 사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던 것입니다. 그들은 마을 입구 버스 정류장에서 서로를 바라보며 한참을 말없이 서 있었습니다. 그래도 다들 건강해 보여서 다행이야. 미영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네 사람 모두 각자 마음속에 무거운 짐을 안고 있다는 걸 서로 눈치채고 있었습니다. 정호는 아내와 사별한 후 홀로 지내는 외로움이, 순자는 사업 실패와 자식들과의 불화가, 영수는 보증을 잘못 서서 빚에 시달리는 현실이, 미영은 혼자 늙어가는 두려움이 마음을 짓누르고 있었죠. 야, 배고프지 않냐? 우리 학교 앞 국밥집 아직도 있나? 호순자가 분위기를 바꿔보려 했습니다. 네 사람은 천천히 걸으며 옛 추억이 깃든 마을을 둘러보기 시작했습니다. 골목길 하나하나가 옛 기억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어, 여기 벚나무들 아직도 있네. 영수가 반가워했습니다. 마을을 가로지르는 작은 길 양쪽으로 늘어선 벚나무들이 봄바람에 꽃잎을 흩날리고 있었습니다. 그 길에서 함께 뛰놀고 첫사랑을 고백하고 장래희망을 얘기했던 그 시절이 눈앞에 펼쳐지는 듯 했습니다. 우리 그때 참 순수했지? 미영이 벚꽃잎 하나를 손바닥에 받으며 말했습니다. 네 사람의 얼굴에 옛 추억의 온기가 스며들었습니다. 비록 각자 인생의 무게를 짊어지고 있었지만 이 순간만큼은 다시 스무 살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이튿날 아침, 네 사람은 마을회관에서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대형 건설회사에서 이 마을 전체를 매입해 아파트 단지를 건설한다는 계획이었습니다. 마을 이장이 설명하는 내용을 들으니 그들이 어제 추억을 나눴던 벚꽃길도 모두 사라질 예정이었습니다. 그럼 이 벚나무들도 다 베어버린다는 말씀이신가요? 미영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이장은 안타깝다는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오십 년 넘게 자란 벚나무들이지만 개발에는 장애물일 뿐이라는 게 건설회사의 입장이었습니다. 네 사람은 회관을 나와 다시 벚꽃길을 걸었습니다. 어제는 반가움에 제대로 보지 못했던 나무들을 하나하나 자세히 바라보았습니다. 나무마다 그들의 추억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정호가 미영에게 처음 고백했던 나무, 순자가 친구들과 함께 도시락을 먹었던 나무 아래 벤치, 영수가 축구공을 차다가 꽃가지를 부러뜨려 혼났던 그 나무까지. 이걸 그냥 둘 수는 없어. 정호가 주먹을 쥐며 말했습니다. 우리가 뭔가 해야 하는 거 아니야? 하지만 개인이 대기업을 상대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요? 네 사람은 벤치에 앉아 한참을 고민했습니다. 축제는 어때? 순자가 갑자기 말했습니다. 마지막 벚꽃 축제 말이야. 이 나무들이 사라지기 전에 제대로 된 작별을 하자는 거지. 미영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그래, 좋은 생각이야. 마을 사람들과 함께 추억을 나누는 거지. 영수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내가 음향 장비 구하는 일은 맡을게. 예전에 그런 일 해봤거든. 정호도 적극적으로 나섰습니다. 나는 서울에 있는 동창들한테 연락해볼게. 많이들 올 거야. 네 사람은 그렇게 마지막 벚꽃 축제를 준비하기로 약속했습니다. 비록 벚나무들을 지킬 수는 없을지라도 적어도 제대로 된 작별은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서로의 손을 맞잡고 약속을 나누는 그들의 얼굴에는 오랜만에 희망이 피어올랐습니다. 벚꽃잎이 바람에 흩날리며 그들 주위를 맴돌았습니다. 마치 나무들도 이 약속을 듣고 있는 것처럼 말이죠. 축제 준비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네 사람은 자연스럽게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각자가 숨겨왔던 이야기들이 하나둘씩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로 털어놓은 것은 정호였습니다. 마을회관에서 현수막을 만들던 저녁, 그는 미영을 바라보며 오래된 비밀을 꺼냈습니다. 미영아, 나 사실 그때 너한테 제대로 인사도 못하고 서울 간 이유가 있어. 미영의 손이 멈췄습니다. 아버지가 갑자기 사업에 실패하셔서 야반도주하다시피 했거든. 너한테 약속한 결혼도 함께 서울 가자는 것도 다 지킬 수가 없었어. 그때 얼마나 미안했는지. 정호의 목소리가 점점 작아졌습니다. 미영은 사십 년 동안 품어온 오해가 눈 녹듯 사라지는 걸 느꼈습니다. 이번에는 순자가 입을 열었습니다.
나도 할 말이 있어. 사실 나 지금 빚이 있어. 식당 사업 잘못해서 억 단위로. 친구들이 깜짝 놀라며 바라보자 순자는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온 것도 아이들한테 차마 말 못하고 도망쳐 나온 거야. 영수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나도 마찬가지야. 친구 보증 잘못 서서 집까지 팔았어. 아내는 친정에 가 있고 아들은 연락도 안 받고. 그의 목소리에 깊은 한숨이 섞여 있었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고백은 미영이 했습니다. 축제 일주일 전, 네 사람이 벚꽃길을 거닐며 마지막 점검을 하던 때였습니다. 얘들아, 나 병원에서 시한부 선고받았어. 길어야 일 년이래. 친구들이 걸음을 멈췄습니다. 처음엔 무서웠는데 이렇게 너희들과 다시 만나서 축제 준비하다 보니까 오히려 마음이 편해져. 혼자 죽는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미영의 얼굴은 의외로 평화로워 보였습니다. 네 사람은 벚나무 아래 벤치에 나란히 앉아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각자의 비밀이 모두 드러났지만 오히려 마음은 더 가벼워진 것 같았습니다. 젊은 시절의 오해도, 현재의 어려움도, 미래에 대한 두려움도 이제 혼자 짊어질 짐이 아니었습니다. 진짜 친구들 앞에서는 모든 가면을 벗어도 괜찮다는 것을 사십 년이 지나서야 깨달았던 것입니다. 축제 소식이 알려지면서 예상치 못한 반발이 일어났습니다. 네 사람의 자녀들이 연달아 전화를 걸어왔던 것입니다. 아버지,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정호의 아들 목소리에는 짜증이 가득했습니다. 나이도 나이인데 무슨 축제를 하겠다는 거예요? 순자의 딸은 더 직설적이었습니다. 엄마, 빚도 제대로 해결 안 하고 거기서 뭐 하세요? 당장 올라오세요. 영수의 아내도 친정에서 전화를 걸어 차갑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벌인 일 뒤처리는 언제 하실 거예요? 미영의 조카는 걱정 반 화 반으로 말했습니다. 이모 몸도 안 좋으시면서 무리하지 마세요. 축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치료가 우선이잖아요. 자녀들의 반응에 네 사람은 상처를 받았습니다. 특히 정호는 늙어서 철없다는 아들의 말에 며칠 동안 말을 잃었습니다. 순자는 엄마가 언제부터 이렇게 현실 감각이 없어졌냐는 딸의 핀잔에 축제를 포기하려 했습니다.
마을회관에서 만난 네 사람의 표정은 어둡기만 했습니다. 우리가 정말 철없는 걸까? 영수가 힘없이 물었습니다. 아이들 말이 틀린 건 아니잖아. 현실적으로 생각하면. 하지만 미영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아니야. 우리가 틀린 게 아니야. 나이 든다고 해서 꿈을 꾸면 안 되는 법은 없어. 추억을 소중히 여기면 안 되는 법도 없고. 그녀의 눈에는 확신이 가득했습니다. 맞아. 정호도 고개를 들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이유가 뭐야? 자식들을 위해서만 살았나? 우리 자신의 행복도 중요한 거 아니야? 순자가 눈물을 닦으며 말했습니다. 내 딸이 내 마음을 왜 몰라줄까? 엄마도 사람이고 추억도 있고 친구도 그리운데. 영수가 순자의 어깨를 토닥였습니다. 그런데 말이야. 미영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아이들이 반대하는 진짜 이유는 우리가 걱정돼서일 거야. 서툴게 표현해서 그렇지 사랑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닐까? 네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자녀들과의 갈등이 깊어지더라도 이 축제만은 꼭 성공시키고 싶었습니다. 그것이 자신들에게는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르니까요. 축제를 일주일 앞두고 비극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미영이 갑작스럽게 병세가 악화되어 서울의 큰 병원으로 이송된 것입니다. 새벽에 호텔에서 쓰러진 그녀를 발견한 것은 순자였습니다. 미영아, 미영아. 순자의 절규가 복도에 울려 퍼졌습니다. 정우와 영수도 급히 달려와 구급차에 함께 탔습니다. 차창 밖으로 보이는 벚꽃길이 흐릿하게 지나갔습니다. 병원에서 의사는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예상보다 진행 속도가 빠릅니다. 많이 무리하신 것 같은데 절대 안정을 취하셔야 합니다. 중환자실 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미영의 모습은 너무나 작고 연약해 보였습니다. 세 친구는 병원 복도에서 밤을 새웠습니다. 내가 축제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으면. 순자가 자책했습니다. 정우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미영이가 가장 행복해했잖아. 우리랑 함께 준비하면서. 이틀 후 미영이 잠깐 의식을 회복했습니다. 산소 마스크 너머로 들리는 그녀의 목소리는 가냘펐지만 의지는 확고했습니다. 축제 꼭 해야 해. 나 없어도 꼭. 친구들은 눈물을 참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미영아. 네가 꿈꿨던 축제를 우리가 꼭 만들어낼게.
정호가 미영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미영은 미소를 지으려 했지만 곧 다시 의식을 잃었습니다. 의사는 더 이상 낙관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세 사람은 중환자실 앞에서 서로를 껴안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 기차 안은 조용했습니다. 미영의 빈자리가 너무 크게 느껴졌습니다. 우리 정말 축제할 수 있을까? 영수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해야지. 순자의 목소리에는 결연함이 있었습니다. 미영이 위해서라도? 그 애가 그렇게 원했는데. 정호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미영이가 우리에게 남긴 마지막 숙제야. 기차는 벚꽃이 만개한 시골역으로 들어갔습니다. 미영이 없는 축제 준비를 시작해야 하는 현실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친구와의 약속이었으니까요. 축제 전날 밤, 세 사람은 각자 마음속에 쌓인 말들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미영의 빈자리를 보며 깨달았던 것입니다. 중요한 말들을 미루고 살기에는 인생이 너무 짧다는 것을 말이죠. 정호는 서울에 있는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준수야, 아버지 말 좀 들어줄래? 아들의 차가운 반응에도 불구하고 정호는 차근차근 자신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나도 내 나이 때는 아버지가 왜 그렇게 사는지 이해 못했어. 하지만 지금은 알겠다. 사람은 죽을 때까지 꿈을 꿔야 한다는 걸. 순자는 부산에 있는 딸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전화로는 차마 할 수 없는 말들이었죠. 우리 은정아, 엄마가 미안해. 그동안 너한테 짐만 지워줘서. 하지만 엄마도 사람이야. 친구들과 추억을 나누고 행복한 순간을 만들고 싶어. 그게 이기적인 일일까? 편지를 쓰면서 순자의 눈물이 종이에 떨어졌습니다. 영수는 아내에게 처음으로 진심 어린 사과를 했습니다. 여보, 내가 정말 잘못했어. 보증 서는 것도 사업하겠다고 고집부린 것도. 하지만 이제라도 새 시작을 하려고 해. 여기서 친구들과 함께하면서 많이 배웠어. 사람이 살아가는 진짜 이유를. 세 사람은 마을회관에서 만나 함께 술을 마셨습니다. 미영이 앉았을 자리에는 그녀가 좋아했던 국화꽃 한 송이를 놓아두었습니다. 미영이가 여기 있다면 뭐라고 했을까? 그 순자가 중얼거렸습니다. 너희들 또 술 마시면서 우울해하고 있지? 내 몫까지 신나게 놀아. 라고 했을 거야. 정호가 미영의 목소리를 흉내내며 말했습니다. 세 사람이 함께 웃었습니다. 눈물과 함께 말이죠. 그래, 내일은 정말 신나게 놀자. 영수가 잔을 들었습니다.
미영이 못 가지. 세 사람의 잔이 맞부딪혔습니다. 창밖에서는 벚꽃잎이 밤바람에 흩날리고 있었습니다. 우리 정말 많이 변했구나. 순자가 감회 깊게 말했습니다. 예전엔 이런 말 서로 못했잖아. 정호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나이 든다는 게 나쁜 것만은 아니구나. 솔직해질 수 있어서. 밤이 깊어갔지만 세 사람은 헤어지고 싶지 않았습니다. 내일이면 축제가 끝나고 다시 각자의 일상으로 돌아가야 할 테니까요. 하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진짜 친구가 어떤 것인지 알았고 서로의 마음을 열고 소통하는 법을 배웠으니까요. 축제 당일 벚꽃길에는 예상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서울에서 내려온 동창들, 마을 사람들, 그리고 멀리서 소식을 듣고 찾아온 사람들까지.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세 사람의 가족들이 모두 나타났다는 것이었습니다. 정호의 아들 준수가 아버지에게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아버지, 죄송해요. 제가 아버지 마음을 이해 못했네요. 정호는 아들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괜찮다. 네가 와준 것만으로도 충분해. 순자의 딸 은정은 엄마 편지를 받고 울면서 달려왔다고 했습니다. 엄마, 제가 너무 냉정했죠? 엄마도 행복할 권리가 있는데. 순자가 딸을 꽉 안았습니다. 우리 은정이가 이렇게 철이 들었구나. 영수의 아내도 친정에서 내려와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전화로 한 말들 많이 생각해봤어요. 다시 시작해봐요, 우리. 영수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오후 이 시 축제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영수가 준비한 음향 장비에서 옛 가요들이 흘러나왔습니다. 정호가 마련한 사진 전시회에는 마을의 옛 모습들이 가득했습니다. 순자가 직접 만든 음식 부스에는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렸습니다. 미영이가 보고 있을까? 후순자가 하늘을 올려다보며 말했습니다. 마치 대답하듯 벚꽃잎들이 춤추며 내려왔습니다. 사람들은 박수를 치고 웃고 사진을 찍고 추억을 나눴습니다. 저녁 무렵 마을 이장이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이 벚꽃길이 사라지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오늘 만든 추억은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 이런 뜻깊은 축제를 만들어주신 세 분께 감사드립니다. 사람들의 박수 소리가 벚꽃길을 가득 채웠습니다. 정호, 순자, 영수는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미영이 없는 아쉬움은 있었지만 그녀가 원했던 축제를 성공적으로 만들어냈다는 뿌듯함이 더 컸습니다. 밤이 되자 축제는 절정에 달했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기타를 치며 노래했고 어르신들은 옛날 춤을 추었습니다. 세대를 초월한 하나의 축제가 된 것이었습니다. 미영아, 우리 해냈어. 정호가 하늘을 향해 중얼거렸습니다. 별들이 반짝이는 밤하늘 아래 마지막 벚꽃 축제는 성공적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축제가 끝나고 한 달이 지났습니다. 벚꽃길의 나무들은 이미 베어졌고 그 자리에는 건설 장비들이 들어와 있었습니다. 하지만 세 사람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그날의 벚꽃이 피어 있었습니다. 정호는 서울로 돌아가지 않고 마을에 남기로 결정했습니다. 아들과의 관계도 많이 좋아졌고 무엇보다 이곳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싶었습니다. 마을 도서관 자원봉사를 하기로 했어. 그가 친구들에게 전화로 말했습니다. 아이들에게 책 읽어주는 일이야. 미영이가 했으면 좋아했을 일이지? 순자는 부산으로 돌아가 딸과 함께 작은 식당을 다시 열었습니다. 이번에는 빚을 내지 않고 딸과 함께 차근차근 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엄마, 이번에는 제가 도와드릴게요. 은정의 말에 순자는 감격했습니다. 우리 벚꽃 정식이라고 메뉴판에 적어놓자. 그날을 기념해서. 영수는 아내와 함께 고향 근처 작은 도시에 정착했습니다. 큰 사업은 포기했지만 작은 철물점을 운영하며 소박하게 살아가기로 했습니다. 돈을 많이 벌지는 못해도 마음은 편해. 그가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그게 더 소중한 것 같아. 세 사람은 매주 화요일마다 화상통화를 하기로 약속했습니다. 미영이 가장 좋아했던 요일이었거든요. 얘들아, 나 오늘 좋은 일 있었어. 무순자가 밝게 말했습니다. 단골 손님이 우리 음식 맛있다고 칭찬해 주셨어. 나는 오늘 도서관에서 아이들이 내 이야기에 빠져서 듣더라고. 정호도 기뻐했습니다. 미영이가 보고 있을까? 영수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당연히 보고 있을 거야. 그리고 흐뭇해하고 있을 거고. 어느 봄날 세 사람은 다시 고향에서 만났습니다. 벚꽃길이 있던 자리에는 아파트 공사가 한창이었지만 마을 입구에 새로 심어진 어린 벚나무들이 꽃을 피우고 있었습니다. 저 나무들이 크면 또 축제를 할까? 무순자가 말했습니다. 그때는 우리가 더 늙어서 못할 수도 있어. 정호가 웃었습니다. 그럼 우리 자식들이 하겠지. 그리고 손자들도. 미영이 몫도 잊지 말고. 영수가 덧붙였습니다.
세 사람은 새로 심어진 벚나무 아래 미영을 위한 작은 표지석을 세웠습니다. 영원한 친구 최미영을 기리며라고 새겨진 돌 위로 벚꽃잎이 살포시 떨어졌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세 사람은 각자 다른 방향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이별이 두렵지 않았습니다. 진짜 우정은 거리나 시간을 초월한다는 것을 알았거든요. 다음 봄에도 만나자. 순자가 손을 흔들며 외쳤습니다. 약속. 정호와 영수도 크게 대답했습니다. 그들의 목소리는 봄바람을 타고 멀리 퍼져나갔습니다. 새로 심어진 벚나무들이 바람에 살랑거렸습니다. 마치 미영이 친구들에게 인사하는 것처럼요. 그리고 그 나무들은 해마다 봄이 되면 아름다운 꽃을 피워 진짜 우정이 무엇인지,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꿈을 포기하지 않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사람들에게 전해줄 것입니다. 벚꽃은 지지만 추억과 우정은 영원히 피어있을 테니까요.